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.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로운엄마입니다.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빌라 현장 촬영 왔습니다. 총 두 개 동을 이용하고 있고 사십오 평으로 준비되어 있는 복층 현장이고요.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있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내부 방 네 개와 복층의 테라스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또한 정남향과 사계절 내내 너무나도 매력적인 숲 뷰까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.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시고 있는 우리 고객님들 강력 추천드릴 만한 현장입니다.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입니다. 현관 왼쪽으로 신발장 문 세 칸 준비되어 있고요. 일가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으로 슬라이드 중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. 들어오시자마자 일 번 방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번 방입니다. 일 번 방이지만 방 크기 너무나도 잘 나왔고요. 옆으로 붙박이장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 이렇게 숲을 바라보고 있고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까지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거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도 크게 잘 나와 있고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빛도 들어오기 때문에 거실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옆쪽에 소파 자리는 소파를 육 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천장 보시면 크고 밝은 메인등 잘 들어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앞쪽으로 숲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도 편안한 전경으로 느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반대편 아트홀 자리는 이렇게 티비가 두 대 들어가실 수도 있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티비 자리 벽 쪽으로 따라가시면은 메인 욕실과 이 번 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. 제일 안쪽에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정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. 변기와 세면대 공간 잘 분리되어 있고 위쪽으로 오시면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욕실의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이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이 번 방입니다. 이 번 방 방 크기도 잘 나와 있고요. 이 번 방은 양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양창 효과까지 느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번 방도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종일 따사로운 채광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이 번 방의 베란다도 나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인데요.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로 설치하시고 남은 공간에 빨래 말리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딱 알맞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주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. 우선 이렇게 계단 밑쪽으로도 여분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 공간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. 앞쪽에 여분 공간이 났기 때문에 식탁 자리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조리대 공간 여유롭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. 하단을 보시면은 슬라이드 바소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. 삼 구 가스레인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여분 공간이 충분히 남기 때문에 따로 김치냉장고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옆쪽으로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삼 번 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. 일 층에 삼 번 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층에 삼 번 방입니다. 여기는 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옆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부부침대 놓으셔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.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삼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복층 공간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 나오고요. 올라가서 이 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층 공간 올라와 봤는데요. 층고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남자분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복층 현장인 것 같고요. 옆쪽으로 보시면 이 층에 욕실 공간 나옵니다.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층에 준비된 욕실 공간인데요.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 층고도 늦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이 층에 욕실 공간 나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복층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 복층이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신다면 너무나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아래쪽으로 하부장도 짜여져 있고 마찬가지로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. 벽걸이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걱정도 덜 하실 것 같고요. 여기 환기창은 숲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액자뷰처럼 너무나도 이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제일 안쪽으로도 여분 공간이 충분히 남기 때문에 서랍장이나 침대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이 층에는 테라스 공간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. 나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층에 준비된 테라스 공간입니다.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의 바베큐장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채광이 따뜻하게 잘 들어와서 화단 가꾸시기나 빨래 말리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보시면 숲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나무 변하시는 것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전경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